안녕하세요. 지혜롭게 지혜입니다. 저 오늘은 여기 연꽃사원 동생이랑 같이 보러 왔는데 오늘도 사람이 많고 덥네요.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여기 되게 옆에 정원이라고 해야 되나? 이 조경도 엄청 잘 해놨고 어, 사원이 진짜 커요. 그동안 안 와봤는데 처음 와보는데 가, 또 와봐야겠어요. 지금 이 여기를 이거를 바구니를 나눠주는데 여기다가 신발을 넣어서 맨발로 저기 안을 가야 되나 봐요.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이 그 신발 넣은 주머니를 넣으면은 이렇게 번호표를 주거든요. 그러면은 저기다가 맡기고 다시 저쪽으로 사원으로 올라가면 됩니다. 저희는 지금 저기 안에 들어가서 구경하고 안에는 뭐 찍을 수 없, 없는 것 같아요. 다 막 기도하고 이러는 공간이라 가지고 이제 근데 너무 발이 뜨거운 관계로 <laughs> 이제, 이제 다시 다른 곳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엄청 크고 깨끗하고 되게 멋있어요. 날씨가 좋을 때 오면 조금 더 시간을 많이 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바이바이. 저는 지금 사로지니 나가르 마켓에 왔는데 여기 안에 어, 한국의 남대문 같은 곳이래요. 그래서 구경해 보려고요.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는 좀 돌아봤는데 저희가 뭐 딱히 살려고 온 건 아니고 구경하러 온 거라서 그냥 구경하고 이제 다시 가려고요. 다른 곳으로 갑니다. 저는 집에 잠깐 갔다가 애기 맘마 주고 그리고 밥 먹으려고 여기 하우스카즈에 왔어요. 여기 코스카페. 제가 블로그도 하는데 거기에는 많이 여기 여러 번 왔어가지고 올렸었는데 헉, 아이고 저 밑에 강아지가 있어. 차 밑에. 일로 가자. 근데 여기 유튜브는 처음으로 올리네요. 근데 여기 한국 분들도 되게 많이 오고 뭐 일본 분들도 많이 오는 걸로 알고 있어요. 가보겠습니다. 여기 지금 안에 식당 들어왔고요. 어, 주문을 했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One iced tea and white ice americano.
No, one mint lemonade.
Mint lemon.
아. 지금 벌써 거의 세 시여가지고 너무 배고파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음료는 저는 아이스, 아이스 아메리카노, 그리고 이거는 민토, 민트 레모네이드래요. 하하하. 지금 시킨 게 나왔는데 이거는 아라비아따 파스타랑 이거는 새우 모일리 케랄라 스타일이래요. 그리고 이거는 그 찍어 먹는 소스들이고요. 밥 하나 시켰고 이거는 파라타 하나 시켰어요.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히히히. 지금 밥 먹고 나와서 여기 하우스카즈 빌리지 한 바퀴 돌면서 구경해 보려고요. 지금 한 세 시 사십 분인데 그렇게 덥지 않네요. 지금 여기 구경 중인데 아니 막 이상한 벌레들이 자꾸 날아다녀요. 아 정말 열받. 어. 아무튼 그래도 예전에 왔을 때보다는 많이 문을 연 데가 많아졌네요. 어, 조금 더 다녀볼게요. 저는 지금 여기 티룸이라, 더 티룸이라고 그 짜이티 한 잔씩 테이크아웃 해가려고 잠깐 들어왔어요. 네, 여기 손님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아, 여기 음. 받으면 나가서 조금 더 구경하고 들어가려고요. 막간을 이용하여 여기 위에도 있다고 해가지고 한번 구경 갑니다. 아, 아 여기는 완전 더 넓네. 이렇게 흰색으로 이렇게 돼 있어요. 예쁘죠? 일 층은 샵이고 이 층은 뭐 약간 미용? 그런 살롱이고 삼 층이 카페인데 음식하고 뭐 티 그리고 커피 뭐 이런 거 팔아요. 매우 예뻐. 그 크진 않은데 아주 이뻐요. 네. 여기 요 건물이에요. 여기에서 아, 여기 뭐야? 짠! 진저짜이 두 잔 사서 가봅시다. 근데 차가운 게 안 돼서 따뜻한 건데 정말 뜨겁네요. 여기 지금 디어파크에 왔어요. 여기 한번 안에 들어가서 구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도 너무 뜨겁. 여기 지금 걸어가다가 옆을 봤는데 저게 있어요. 아니 근데 아 저쪽 저 뒤에도 있어. 두 마리야. 어. 더 들어가면 더 있으려나? 한 번 더 가볼게요. 귀여운 다람쥐도 있고요. 아니 저 앞에 무섭게 쟤는 왜 일로 오냐고.
저기 가볼 수 있.
갈 길 가라고 제발.
진짜 빨라.
아,
저기 엄청 많아.
저기도 어디?
저기 저기.
어디?
저기.
아, 여기 저쪽에 잘 보이시려나? 여기 사슴들이 저쪽에 모여 있어요. 헤헤헤, 너무 신기. 근데 이제 가야 할 것 같아요.
무서워.
여기 너무 강아지들이 많아가지고 무서워서 이 정도만 보고 가겠습니다.
बिना
어, 어허. 바이바이.